오, 이만큼이야. 잠깐 잡았는데. 서산에 해가지고. 4, 8배. 왜 걸음 냄새가 나요, 지렁이에서? 자. <laughs> 오, 구구리.
구구리. 얘가 크면 저 손바닥만 이렇게 큰다.
오. 과연 매형이 작은 누나의 어죽을 끓일 수 있을까? 여기 또 있어.
그러지.
아, 이거 누가 들고 가, 이거.
그러니까 싫으면 지가 알아서 가는 거고.
큰일 났어요. 이 붕어 파는 데도 없어, 요즘은. 무조건 잡아야 돼. 얼음낚시 몇 마리 잡으셨죠, 저번에? <laughs> 뭔 5마리야. 빵? <laughs>
우리 마누라가 어탕국수 끓여달라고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오늘 많이 잡는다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
기대해볼게요.
아, 어탕국수 먹는다니까. 이따 봐봐.
야, 이게 남들이 보면은 한 10일 정도 낚시 가는 것 같아요, 짐이. 이거 봐, 이거 짐이. 와. 자, 서산으로 출발합니다. 자, 서산 도착! 붕어 잡으러 가자. 뭐, 오늘은 미끼 뭐 써요?
오늘 미끼는 지렁이, 옥수수, 그 다음에 새우 치즈만 넣어서 잡히면 고기가 어떻게.
예. 여기서 지렁이랑 낚시 채비를 사가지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지렁이. 자몽지?
네, 바로 옆에.
네, 알겠습니다.
오, 텐트 완전히 내려간대. 와, 침대까지 있어. 완전히 캠핑 분위기네. 오늘의 점심 메뉴는 바로 삼겹살. 소주 남은 거 좀 줘야겠다, 이거.
저 코팅돼 있잖아요. 후라이팬처럼.
가마솥 삼겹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오는데.
아이고,
아, 어우, 죽겠는데, 이거. 나도 한잔 해야지, 맥주.
아, 완전히 캠핑한 느낌이에요, 오늘. 오. 와, 확실히 이게 화력이 세네요, 얘가.
응.
순간적으로 확 가야 되니까. 색깔 봐라, 이거. 이름 되게 좋으시네요.
나머지 두 개는 내일 부대찌개. 소세지는 먹어도 돼, 저. 김치, 김치, 김치.
짠. <laughs> 예.
응? 기름 딱 받아서.
예.
아, 이거 가마솥이야.
확실히 맛있다니까, 이게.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소세지가 타니까
김치 삼겹. <laughs> 맛있어.
납질 뻔하고. 처음에 이제 들기름 했는데, 처음에는 식용유.
네. 음, 음.
아까워서. 하다 보니까 색깔이 잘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두 번째는 들기름을 한 거야. 아, 들기름 했는데? 아, 들기름인지 아까운 거야. 올리브.
비싼 거 쓰시.
수입된 걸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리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로 했어. 그게 좋더구만.
아, 아.
색깔이 쫙 입혀지면서 투명해 가면서 얘가 한 열댓 번 입혀야 되거든?
시커멓게 된 거는 이거, <laughs> 그래요?
들기름. 아, 들기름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난 들기름을 좋아해.
아,
얘는 사랑이라는 게 뭐냐면, 쓰고 나서 이제 이거 닦은 다음에 기름칠을 안 해주면
예. 음,
이따가 저녁 먹을 때 쓰려고 해봐? 아, 뻘겋게 녹슬어 있어.
음,
이건 마누라보다 손이 더 많이 가, 얘는. 야외 나와서 여기 삼겹살 구우고 하는 건 천하고 처음이야.
그래요? <laughs> 대박인데?
응. 아, 가마솥은 사랑이야.
음,
사랑. 여기다 라면 끓여 먹잖아? 기가 막혀. 그냥 그 냄비에서 끓여 먹는 거하고는 잽이 안 돼.
음.
이제 애들도 좋아하지. 왜냐면 전에는 밥 먹고 생수를 먹었는데 지금은 숭늉을 먹잖아. 그거고. 그 다음에 오늘은 맥주 안주로는 원래가 저기 했었어. 그냥 더워가지고.
매형 질문이 있어요.
응.
과연 우리 작은 누나가 요리는 잘 하는가?
응.
야, 그거는 노코멘트다. 이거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니네들을 디스시키면 바쁜 일상에서 그 짧은 시간에 만들 수 있는 그 스킬은 최고야.
그렇죠. 네.
맛도 최고. 천원 컵. 응. 내가 이 컵을 준비한 게 뭐냐면, 요즘 이제 재활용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막 해서 내가 사실 숟가락하고 이걸 다 준비를 해왔는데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걸 쓰는 게 쓰레기도 줄이고, 사실 여기 아까 와서도 보니까 낚시터 와서도 그 쓰레기를 뭐 내가 뭐 요거 하나 버리면 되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노지다 보니까 어느 한 사람이 그 딱 버리고 하면, 아, 여기 버려도 되나 보다 계속 버려. 근데 우리가 와서도 쓰레기가 막 잔뜩 있고 하면 짜증나잖아. 최대한 좀 일회용품을 좀 자제하는 부분으로 가자 해서 이거를 일부러 이제 준비를 한 거지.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걸 먹고 씻고 뭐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도로 아낄 걸 좀 아껴서 다른 거 아끼지 말고, 응? 솔장에 쓰레기 봉투 뭐 얼마 간다고 뭐 몇백 원 하는 거 가지고 그걸 가지고 아까워가지고, 아, 그거 하기 싫으면 집에 가서 아파트 분리수거 시키라니까. 자, 합시다. 깨끗하게. 이왕 자연에서 맛있게, 응? 경치 즐기면서 노는데 그런 거 쓰레기 이런 것 때문에 찌푸리게 하지 말고 깨끗하게 해서 갑시다.
아, 대단하다. 음. 어, 바다 구경 오랜만에 하네.
무서운데.
와, 저기 다리 밑에 저기. 아, 이거 저기 횟집 가면 먹는 거 그거네요, 이거. 진짜 많네.
저기 잔뜩이잖아 여기.
<laughs> 우와, 전부 다 고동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마켓으로 와서 담는다니까?
아.
그냥 옛날 생각나서. 응? 구멍이 만들어서 한번
와, 이 구멍에 뭐, 쏙이에.
조그만
어, 오! 아, 이거 뭐, <laughs> 이거. <laughs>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버렸어. 어우, 내 신, 다 버렸어.
보자, 이거 뭐, 매형 상당히 큰데, 이거?
어? 뭐 잡았어?
뭐 있는 것 같다. 아니, 뭐야, 도대체 이거.
잡으려고
아, 한 마리도 없는데, 이거.
저 소주 한 병 먹었나?
와, 이런 게 좀 재밌네요.
오늘 해산물이야, 해산물.
예. 금방 잡아버리네, 이걸. 와. 오늘 매형 말 맞다나. 이거 하나는 빠져버렸네, 결국.
도시에서는 수돗물 틀어놓고 계속 비비면 돼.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합니다. 가시죠. 고동 잡은 거는 해감 다 시켜놓고 매형이 <laughs> 쎄 빠지게 고생해가지고. 아, 햇볕 좋다.
이해했습니까? 이가 없는 게 많은.
매형은 낚시를 피고 있고 나는 과자만.
이거 사사대, 사사대. 시골 좀 먹겠지 뭐.
제일 큰 거 아니에요, 사사대가? 자, 현재 시간이 5시 50분.
대편 시간이 늘어나는 거지.
나이스.
나이스는.
매형 한 마리 잡고 닭도리탕 먹어야죠. 매형이 붕어 못 낚으면 내일 아침에 새벽 일어나가지고 고동 잡아야 돼요.
아, 고기는 잡아도 고등은 잡아야 돼.
<laughs> 왜요?
니네 누나가 좋아한다고 했잖아. 우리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네, 아, 예, 맛있으면 잡을게요. 네. 매형 왜 거름 냄새가 나요, 지렁이에서?
응?
퇴비 냄새인데 완전히 이거. 아, 이 형의 이게 미끼
특급 소스지.
비법이었구만, 이게.
응, 예.
와, 서산이 해가 좀 느껴지네요, 확실히. 지금 7시 반인데.
아, 지금 늦은 이유가 뭐냐면 겨울 낚시할 때, 얼음 낚시할 때 채비를 이제 물낚시 채비를 다 바꿔놨었는데 안 바꾸니까 바람이 많이 줄었잖아 이제.
그냥 맛있어, 이거는. <laughs> 오, 잘 끓고 있다.
이렇게.
오, 망태같이 생겼는데? 오, 진짜 신기한데, 이거?
이거 안 죽었잖아.